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교회가 타락하고 하나님 믿는 자들이 악하고 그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우리의 공로가 들어가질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굳이 그 일에 동참시키고 하나님이 우리를 굳이 구원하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사랑 때문이에요. 여기 사랑이 타락되어 있죠? 자기 눈에 보기에 좋아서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해요. 세상은 그걸 사랑이라 그래요. 사람들한테 이런 게 사랑이야 라고 가르쳐요. 육체적인 게 사랑이고. 근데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내가 너희를 위해 죽는다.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다 라고 말하죠. 근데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라고, 그게 사랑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로써 사랑을 안다 이러잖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로 여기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이로써 사랑을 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거예요. 사랑은 타락했어요. 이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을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면 바른 성경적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과 섞일 수가 없습니다.